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 사도행전 사 장 일 절에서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 사도행전 사 장 일 절에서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구십일 면의 말씀입니다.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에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오천이나 되었더라. 아멘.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 우리 기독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명제가 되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뭐 사랑이란 단어도 있고요, 소망이란 단어도 있고요, 믿음이란 단어도 있고요. 참 거룩한 용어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이런 용, 용어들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이 가운데서 굉장히 중요한 한 단어가 있는데, 믿음과 소망, 사랑이라는 단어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것과 더불어서 중요한 단어가 하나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진리라는 단어입니다. 영어로는 truth죠. 진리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삼 장, 팔 장 삼십이 절 말씀을 통해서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진리는 과연 무엇입니까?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주 되어 주시고 우리의 소망 되어 주시고 이 세상 모든 만물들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하나님의 창조하신 그 뜻에 따라서 구원받기를 원하는 것이 진리이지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진리 안에 서 있습니다. 이 진리 안에 서 있지 않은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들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늘 믿음 안에 거한다고 하는 것은 진리 가운데 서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만약 교회가 진리를 선포하지 않고 거짓됨을 말한다고 한다면, 자신의 이득을 위해서 잘못된 것을 주장한다고 한다면, 과연 그것을 어떻게 진리를 선포하는 교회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더 이상 교회가 아니고 사적인 집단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원통장로교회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은 진리 가운데 거하시며 진리 안에 머무시며 그것을 증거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제가 목사로서 설교할 때 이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 두려움이 뭘까요? 많은 성도들 앞에서 설교하는, 그래서 아, 마저 오금이 저리고 등골이 확 땀이 흐르고 그런 두려움일까요? 예, 그거는 교육전도사 처음 할 때 그랬습니다. 지금은 그런 두려움은 다 없습니다. 근데 문제는 가장 목사로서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두려움은 과연 내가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느냐.
아니면 내가 주장하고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한 왜곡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느냐. 이것이 가장 두렵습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 여러분 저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반드시 제 입을 통해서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만이 선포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자기 이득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되지 않도록 오로지 진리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많은 교회가 이 진리 가운데 서 있을 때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성령으로 그 교회를 세워주시고 그 교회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리는 반드시 승리함을 믿으십니까? 예, 진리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이 세상 거짓된 모든 것들은 당연히 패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진리는 반드시 통합니다. 진리는 반드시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얼마 전에 참 안타까운 한 분의 죽음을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이 김복동 할머니라고, 이 구십삼 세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죠. 예, 별세하셨습니다. 저는 그분이 믿는 사람인지 믿지 않는 사람인지 잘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분이 살았던 삶에 대해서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삼월에 그때 이 위안부를 우리는 정신대라고 불렀습니다. 근데 사실 그 용어가 이제는 위안부라고 공식적으로 아 이제 전 세계적으로 공표가 되었죠. 이 그때 당시에는 정신대 문제의 대책협의회에서 이 정신대로 끌려갔던 사람들을 신고를 받게 되었어요. 그때 첫 전화를 신고하신 사람이 있습니다. 그분이 바로 이 김복동 할머니예요. 신고할 때 그렇게 신고했대요. 거기 신고하는 데가 맞아요? 그렇게 물어보면서 자기가 살았던 삶을 고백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여성 인권을 위해서 열심히 싸웠던 한 분이셨죠. 한평생 그 위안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또 잘못된 그 일본의 만행을 이제 사과받기 위해서 열심히 싸우시고 또 열심히 그렇게 행동하시다가 이 세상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분들이 그들의 뜻을 이루지 못하고 세상을 떠났죠. 근데 여러분, 진리는 무엇입니까? 위안부가 존재했었고 또 그렇게 고통받은 사람들이 반드시 있었다는 것이 진리입니다. 지금까지 남아계신 분이, 살아계신 분이 스물세 분 계시다고 합니다. 스스로 자신이 위안부라고 고백하는 분들이 스물세 분이 있었는데, 여러분, 그 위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통 가운데 진리를 밝히지 못하고 죽어갔겠습니까? 아니면 저 구석에서 지금 노쇠하여서 살아계신 분들도 혹시 계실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반드시 진리는 밝혀지게 되어 있고요. 진리는 반드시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손바닥으로 하늘을 한번 갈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손바닥으로 한번 하늘을 가려보세요. 한번 가려보시고, 가려보시기 바랍니다. 두 손으로 가려보세요. 두 손으로도 가려보세요. 여러분 가려보 이렇게 딱 가려보실 때 뭐만 가릴 수 있습니까? 저는 얼굴이 커가지고 이 손바닥으로 제 얼굴도 가릴 수도 없어요. 여자들의 가장 로망이 자기 손바닥으로 얼굴 가리는 거라며요. 여러분, 세상에서 가릴 수 있는 거, 손바닥 가릴 수 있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결국 해봤자 자기 얼굴 정도, 눈 정도 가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세상에 손바닥으로 세상을 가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진리는 결코 가릴 수가 없고 막을 수도 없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도 그렇습니다. 예전에 제가 뭐 군 얘기하면 죄송합니다. 군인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는데 방위 받을 때 한 번은 꽁을 잡은 적이 있었어요. 분당에서 제가 근무를 하고 있었는데 제가 잡은 건 아니고 이제 제 쫄따구가 꽁을 잡았는데, 근데 어떻게 잡았느냐면 세상에 꽁이 이 사람이 탁 나타나니까 얘가 급해가지고 몸을 숨겨야 되잖아요. 몸을 숨기라니까 머리통만 숨기고 앉아있더랍니다. 머리통만 숨기고 있으니 몸통이 다 보이잖아요. 그래서 꽁을 잡아왔더라고요, 세상에. 참 별난 희한한 일이 다 있었습니다. 저는 그때 처음 알았던, 아, 꽁은 숨을 때 머리만 숨기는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여러분, 머리만 숨긴다고 몸통이 가려집니까? 그렇지 않죠. 진리는 반드시 밝혀지는 것입니다. 진리는 그 몸통이 반드시 밝혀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에 살아갈 때 반드시 진리 가운데 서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여러분의 복음의 진리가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 복음의 진리를 늘 증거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일 절 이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일 절 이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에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예수 관해 전함을 싫어하여. 아멘. 자, 사두개인들이 여기서 등장하고 있죠. 그리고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당시에는 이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있었는데 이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이 유대인들 안에서 헤게모니 싸움을 했대요.
근데 아마 예수님 살아계신 그때 예수님이 활동하실 때는 이 바리새인들보다 사두개인들이 더 활동을 많이 하고 그들이 갖고 있는 신앙의 그 모든 체계들을 이 사두개인들이 장악하고 그렇게 활동하고 있었나 봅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이 제사장, 제사장들 가운데서도 사두개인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대요. 이 사두개인들이 득세를 하고 있었던 이때였었는데, 여러분 사두개인들의 가장 특징이 뭔지 아시냐, 아십니까? 예전에 제가 설교할 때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사두개인들이 부활이 있다고 믿을까요? 없다고 믿을까요? 예? 한번 찍어보세요. 입으로 중얼중얼 하지 마시고. 사두개인들이 부활이 있다 없다? 예, 맞습니다. 어휴, 우리 원통장로 교인들은 너무나 성경 공부를 잘하셔가지고 똑똑하십니다. 부활이 없다고 믿습니다. 천사도 없다고 믿어요. 이 사두개인들이 부활도 없고 천사가 없다고 그들이 믿고 그들이 그렇게 주장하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말씀 가운데서 이 절에 보시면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들을 가르치고 전함을 당연히 어떻게 하겠습니까? 싫어할 수밖에 없는 거죠. 말도 안 되는 거다. 그들은 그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는 그, 사, 사, 그 사실 자체를 선포하는 것 자체를 싫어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아주 중요한 몇 가지 사실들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 진리는 절대로 감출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이 있다고 백성들에게 전하고 가르치는 것을 싫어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사두개인들이 자기네들이 갖고 있는 믿음 그대로 세상 사람들에게, 유대인들에게 가르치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들이 만들어 놓은 그 체계, 그들이 공고하게 누리고 있었던 그것을 바꾸기를 싫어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진리가 아니면서 그들이 만들어 놓은 허상을 참된 것이라고 그들이 여태까지 가르쳐 왔는데 그것이 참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부활은 있습니까? 없습니까? 부활은 있는 것이죠. 그것이 진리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여태까지 만들어 놓은 그 허상으로 인해서 그들이 수많은 이득을 보고 수혜를 입었기 때문에 당연히 이 사도들이 부활이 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라고 가르치는 것을 싫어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자기들이 지금까지 누려왔던 공고한 기존의 체계를 바꾸려고 하는 사람들이 어디 있겠습니까? 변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어디 있겠습니까? 절대로 원치 않고 있는 것이죠. 이 부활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부활이 반드시 진리이고 반드시 있었던 팩트인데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것은 반드시 중요한 우리 믿음의 근간인데 그것이 헛것이라고 어떻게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말할 수 없는 것이죠. 부활을 보고 부활을 직접 목격하고 그 사실 가운데 있었던 사람들은 결코 부활이 없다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 부활이 없다고 말할 수 없을까요? 여러분, 제가 어렸을 때 본 그 동화책 중에 아라비안 나이트가 있습니다. 알라딘과 요술램프, 여러분 혹시 아시죠? 예, 알라딘과 요술램프. 어렸을 때 예, 어머니가 주신 책을 읽고 아, 알라딘과 요술램프 너무나 너무나 또 재밌었습니다. 또 이 만화 영화도 있었어요. 근데 이 알라딘과 요술램프를 보면 그때 참 희한한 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램프 속에 누가 있습니까? 엄청나게 큰 거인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 엄청나게 큰 거인이 들어갈 거라고 누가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진짜 램프 속에 거인이 있어요, 없어요? 거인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엄청난 거인을 램프 속에 가둬둘 수 있습니까? 가둬둘 수 없습니다. 언젠가는 거인이 뛰어나와가지고 그 램프의 주인에게 충성을 다하는 거예요. 저는 그게 너무너무나 재밌더라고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안에 이 빈 그릇 같은 우리 안에 성령으로 가득 채워서 성령이 철철 넘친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성령의 강물이 우리 안에서 철철 넘치고 새롭게 우리를 변화시키고 만들어 나가는데, 여러분 그것을 자기 안에 가둬놓고 마개를 꽉 막아놓을 그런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막고 싶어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성령을 경험하고 성령이 내 안에서 기쁨이 되어서 철철 넘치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진리가 무엇인지를 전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몸이 근지러워서, 입이 근지러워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늘 진리 안에 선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 내 안에서 그런 뜨거움이 없다. 이 램프 요정처럼 거인이 들어가 있다는 사실 자체를 모르고 그걸 가둬놓을 수 있다라고 만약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 믿음으로 성령의 충만함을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성령의 충만함을 간구하고 우리가 그것을 다시 한번 믿음 안에서 우리가 거나가게 될 때 우리는 진리 안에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시고 부활하시고 역사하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음으로 증거할 수밖에 없습니다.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사도들이 그랬죠. 진리는 결코 가둬놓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담아둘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했는데 그걸 막으려고 하는 사람은 누굽니까? 기존의 체계를 주장하는 사람들이에요. 결코 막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사도들이 복음을 증거했을 때 여러분 사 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 삼 절과 사 절 말씀을 보시면 그들이 잡아놓았어요. 가두어 두었어요. 근데 그 전에 그들이 이 성령의 능력 안에서 전한 이 진리의 말씀을 듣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까? 사 절 말씀에 보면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오천 명이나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남자의 수만 오천 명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놀라운 은혜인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절대로 진리는 감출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을 가지시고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어디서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을 통해서 역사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 진리를 발견한 사람, 진리를 들은 사람이 얼마나 기뻤을까요? 여러분, 아르키메데스가 물속에서 그, 그 질량 보존의 법칙을 발견하게 되었을 때 유레카하고 외치지 않았습니까? 유레카라는 뜻은 알아냈다는 뜻이래요. 여러분, 그것을 발견한 사람은 결코 감추어 둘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성령 안에서 충만하게 되었을 때 이 사도들처럼 늘 진리를 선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진리는 어떤 힘으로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변하지요. 그러나 진리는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바로 진리이기 때문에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어떤 힘으로도 진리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사두개인들, 제사장들이 부활이 있다는 진리 자체를 막으려고 하고 그들이 힘으로 어떤 든든한 콘크리트 같은 벽을 쳐가지고 아무리 막아두려고 해도 그것은 결코 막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언젠가는 반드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 김복동 할머니 얘기 아까 말씀드렸는데 그것과 더불어서 참으로 안타까운 그 일본에서의 또 소식이 있었습니다. 왜 이렇게 일본만 생각나면 화가 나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 이 일본 그 국회에서, 일본의 그 우리나라 보면 이제 국회죠. 의회에서 이 아베 총리가 발언한 다음에 고노다로 일본 외상이 발언을 했는데 독도는 또 자기네 땅이라고 또 주장을 했답니다.
육 년째 주장하고 있대요. 여러분, 독도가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독도는 누구 땅입니까? 우리 땅이죠. 여러분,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자기네들이 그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진리를 막을 수가 있습니까? 일본은 지금 이 전 세계의 힘의 균형을 자기네들 중심으로 이 동북아 지역을 재편하려고 그런 야욕을 부리고 있습니다. 그 야욕 때문에 이 차 세계대전에 우리 민족이 나라를 잃는 엄청나게 아픔을 우리가 겪게 되었는데 다시 한번 그런 야욕을 부리고 있는 거예요. 힘의 균형을 막으려고, 그래서 자기네들이 패권을 장악하려고, 장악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진리는 결코 막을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힐 때 여러분이 반드시 그 이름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으시고 여러분 그 진리가 우리 안에 있음을 늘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을 통해서 그 어떤 세력도 어떤 힘도 이 복음의 능력을 막을 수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누가 아무리 거짓이라 우겨도 진리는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가운데 복음을 증거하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근데 문제는 마지막 세 번째로, 이 문제는 진리가 드러날까 봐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보시면요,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랬죠? 사두개인들, 그리고 성전 맡은 자들, 제사장들이 싫어하고 있어요. 근데 사실 그들이 싫어하는 것이 아니라 두려워하고 있는 겁니다. 자신이 지금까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질까 봐 두려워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은 이렇게 두려움이 있습니다. 자기가 기존에 누리고 있던 것들이 어느 순간에 다 안개처럼 바람처럼 사라질까 봐 두려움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진리 안에 서 있고 우리가 진리 안에서 삶을 살아가기를 우리가 늘 노력하고 있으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누리게 하시지 결코 우리의 모든 것들이 다 무너지고 사라지게 만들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성경의 역사를 보십시오. 어느 순간에 무너질 것 같죠? 어느 순간에 사라질 것 같죠? 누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는다고 했을 때, 예수님이 죽으셨을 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을 때 누가 예수님께서 부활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담대히 믿을 수 있었겠습니까? 아무도 믿지 않았어요. 그러나 결국 진리는 승리하였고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되었고 그것을 막으려고 하는 모든 사람들은 다 쓰러지고 사라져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늘 하나님 말씀 안에 온전히 살아가기를 원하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순수한 믿음과 진실한 이 믿음 가운데 살려고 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승리하게 됩니다. 반드시 은혜를 얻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누리게 해주십니다. 여러분, 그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 담대하게 이 세상 나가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며 우리를 통해서 증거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 대해서 여러분 담대하게 사십시오. 진실되게 사십시오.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사기를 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용기를 주시고 힘을 주시고 성령의 능력을 베풀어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이 믿음으로 늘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하시고 부르짖으시고 하나님 은혜만을 간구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